네, 호놀룰루 하이비스커스 라이온스 클럽 회장단 이취임식이 어제 파고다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또한 고양시 라이온스 클럽과 자매 결연식도 거행했습니다. 정상훈 기자입니다.
호놀룰루 하이비스커스 라이온스 클럽이 어제 오후 파고다 호텔에서 창립 이십구 주년 기념식과 회장단 이취임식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일 년간 호놀룰루 하이비스커스 라이온스 클럽을 이끌어갈 이도련 신임 회장은 회원 확충에 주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업 목표는 우선 우리 한인들이 인원수가 좀 모자래요. 현재 한 이십여 명밖에 안 되는데 우리도 한 오십 명까지는 돼야 우리가 또 좀 큰 소리도 치고 활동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재회계 연도에는 인원을 좀 늘리고 싶은 게 목적입니다.
국제 라이온스 클럽 세계대회가 때마침 호놀룰루에서 열리고 있어 지난 이천삼 년 한국인 최초로 국제 라이온스 협회 회장을 역임한 이태섭 국제 라이온스 협회 운영위원장도 참석했습니다.
제가 십이 년 전에 국제 라이온스협회 국제회장을 할 때 방문해서 그때 여러 가지 같이 행사도 하고 친목도 다지고 했었습니다만은 지금 다시 이렇게 방문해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봉사를 많이 하신 것으로 알고 있고 앞으로도 이웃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호놀룰루 하이비스커스 라이온스 클럽은 이날 고양시 라이온스 클럽과 자매 결연식을 맺고 두 도시의 발전과 협력을 위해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대한민국 고양 라이온스 클럽과 또 하와이에 있는 호놀룰루 하이비스커스 라이온스 클럽이 영원히 우정을 함께 하고 봉사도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라이온스 클럽은 우리는 봉사한다라는 이념과 자유지성 우리 국가의 안전을 표어로 삼고 활동하는 국제적인 사회봉사단체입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